You got me exclusive. I'm so high up and lucid. You take me to a safe place. We steady on the same pace, yeah. I'm crazy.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오늘은 또 따끈따끈한 신상 립을 소개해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립은 썸네일에서 보셨다시피 지속력 맛집, 립 맛집 토니모리의 신상 립입니다. 이 립인데 패키지도 너무 예쁘게 나왔고 제품력도 진짜 괜찮아가지고 제대로 소개를 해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3월에 올영에 런칭됐었던 퍼펙트 쇼킹 립 기획 세트의 증정품이었던 겟잇틴트 워터풀 시럽 미니, 그게 이렇게 본품으로 출시됐거든요. 지금 발랐는데 맑은 광택, 과즙 생기 컬러, 수채화 발색, 발색 착색, 광택 다 잡은 신상 glow 틴트가 출시됐습니다. 토니모리 하면 또 지속력 맛집이잖아요. 그 완전 착색 쩌는 엄청 유명한 그 립이 있는데 그런 지속력 맛집 토니모리가 제대로 이갈고 준비한 틴트다. 립하면 진짜 유명하잖아요. 토니모리가 맑은 립광에 미친 착색 glow 틴트의 최상위 버전이 아닐까 싶었던 틴트입니다. 색은 핀터레스트 같은 과즙 생기 틴트인데 촉촉함이랑 지속력이 진짜 대박이에요.
58시간 지속이라는 키워드를 갖고 나온 틴트인 만큼
진짜 오래 유지되는 긴 지속력으로 착색도 강하고 지속력이 정말 좋았던 립이거든요. 밥 먹고 지워져서 막 입술 색깔 아무것도 없어져서 허해지는 그런 거 싫어하시는 분들이 정말 좋아하실 것 같은 틴트예요. 이렇게 맑고 투명하게 빛나는 광이 너무 예뻐서 진짜 예쁜 입술을 연출할 수 있게 해주는 립인데 막 덧바를수록 심하게 딥해지는 거는 좀 적게 하고 컬러가 되게 선명하게 올라오는 맑은 컬러 레이어를 가진 틴트거든요. 색깔도 진짜 오래 유지되고 이 색깔 자체가 되게 이렇게 lasting 되듯이 묻어남이 심하지 않게 그대로 착색이 샥 돼가지고 선명하게 컬러감이 유지되는 막립광 신상 게릿 틴트 워터풀 시럽이에요. 제가 미리 받아서 사용해봤을 때 광택감이 좋은 glow 틴트 치고는 묻어남이 진짜 적은 편이라서 마음에 들었어요. 이게 한 콧, 두 콧, 세 콧 발랐을 때 또 느낌이 다른데 덧바를수록 컬러는 좀 더 선명해지고 광이 더 차오르거든요. 투명한 생기 광택감이 입술 표면에 주름이나 굴곡을 줄여주는 느낌이라서 고르고 균일하게 밀착되는 립이에요. 여리여리한 컬러부터 완전 짙은 컬러까지 농도를 조절할 수 있는 느낌이라서 되게 다양하게 연출이 가능하고 세분화된 personal 컬러를 적용해서 여러분들 피부톤에 따라서 warm tone, cool tone, light tone, mute tone 고루고루 입맛별로 고르실 수 있게 10가지 컬러들로 나왔습니다. 얘가 바르고 시간이 지나면 광택이 더 점점 차오르거든요. 이런 느낌으로 너무 예쁘죠? 이거 베리 시럽 컬러인데 제 one pick이에요. 진짜 요즘 유행하는 딱 예쁜 neutral 핑크 컬러인데 이렇게 수분을 가득 머금은
85%나 수분 오일을 함유하고 있는 제형이라서.
끈적임 없이 촉촉하고 탱글탱글한 광택이 나더라고요. 촉촉함이랑 깨지지 않는 시럽 광택이 나는 너무 예쁜 립입니다. 이게 또 컬러가 착색이 돼가지고 지속력이 굉장히 오래간다. 아까 말한 것처럼 바르고 나면 점점점 광택이 더 차올라서 좀 더 투명하고 도톰한 물막 코팅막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각도에 따라서 반짝반짝 예쁘게 탱글한 광이 나게 해주더라고요. 지속력도 좋은데 광택도 너무 예뻤다.
이렇게 끈적임도 없고 다양한 각도에서 봐도 광이 너무 예뻐가지고 입술이 정말 투명하고 예뻐 보이는 또 생기 있는 그런 립이에요. 이제 곧 여름인데 여름에 딱 바르시기 좋을 것 같은 그런 느낌. 지속력이 워낙 좋기 때문에 컬러가 좀 여리한 MLBB 컬러부터 진짜 확실한 발색이 나는 쨍한 컬러에 파스텔 톤까지 컬러마다 다 다르게 개별 착색이 되거든요.
기승전 핑크 착색 이런 거 아니고.
짙은 컬러부터 여리여리한 컬러까지 발색 그대로 남는 다 다른 착색이 저는 마음에 들었어요. 이거 광택이 점점 더 올라왔어요. 이 물막 광택 보이시나요? 이거 너무 예쁘죠? 진짜 탱글광 너무 예뻐. 착색도 이렇게 진하게 남았는데 또 색깔은 안 바뀌고 그대로 남았죠. 착색이 진짜 대박이야. 이거는 물놀이 틴트로도 쓸 수 있지 않을까. 여름에 지속력 메이크업 할 때 진짜 필수일 것 같은 그런 틴트입니다. 술자리 립으로도 진짜 강추드려요. 약간 데이트할 때 이럴 때도 유용할 것 같은 지속력 좋은 립입니다. 착색도 막 얼룩덜룩하고 막 지저분하게 남지 않아서 괜찮더라고요. 제가 또 입술 발색도 막 엄청 많이 해보고 립 몇백 개를 가지고 있는 사람으로서 이거 예쁘게 바르는 법을 알려드리면 내용물을 너무 많이 여기서 이렇게 바로 빼서 확 바르지 마시고 이렇게 살짝 덜어서 점점 레이어링을 하듯이 덧발라주세요. 그리고 손으로 이렇게 살살살살 퍼뜨려주고 입술 전체에 부드럽게 이렇게 착색이 고르게 싹 남게 여러 번 레이어링 해주면 너무 예쁘거든요. 일단 착색이 촥 되면서 입술의 컬러가 착 안착이 되잖아요. 그러고 나서 이렇게 입술산 위에까지 살짝 발라주고 여기 입 구각 쪽도 빼놓지 않고 착색 다 시켜주고 가만히 있으면 착색이 되면서 코팅막 광택이 올라오거든요. 음파 너무 많이 하지 마시고 음파 살짝만 해가지고 냅두면 광이 더 예쁘게 올라와요. 컬러가 좀 쨍하길 원하고 광이 더 많이 나길 원하면 두세 콧을 발라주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근데 이제 한 콧 발랐을 때랑 두 콧 발랐을 때랑 세 콧 발랐을 때 컬러감이 점점 더 선명해집니다. 광도 더 탱글탱글하게 나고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대로 발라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른 립들이랑 레이어링해서 발라주기에도 괜찮았거든요. 이게 워낙에 착색이 탁 돼가지고 입술색 없어지면 안 된다 이럴 때 정말 강추드리는 립입니다. 자세한 컬러를 제가 입술 발색하면서 보여드릴 건데 메인 컬러 두 개랑 제가 뽑은 컬러 세 개 이렇게 다섯 가지 컬러를 입술 발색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이게 착색이 진짜 잘 돼가지고 제가 진짜 물티슈로 벅벅 닦고 립앤아이 리무버 묻혀서 손톱으로 착색을 끌어내면서 <laughs> 찍었거든요. 착색이랑 지속력이 어마어마했어요. 그만큼 마찰이 생겨도 많이 지워지지 않는다는 거니까 지속력이 중요하신 분들께 진짜 강추드립니다. 그럼 입술 발색 한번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컬러는 이렇게 10가지 컬러로 되게 다양하게 나왔거든요. 우선 제 픽 컬러들 입술 발색 보여드릴게요. 4호 무화과 시럽, 잘 익은 무화과의 깊은 풍미가 시럽에 스며든 듯한 감각적인 로즈 컬러인데 약간 눌린 느낌의 컬러인데 핑 잘 본 분들이 조금 어른스럽고 무드 있는 느낌으로 바르기 괜찮은 컬러예요. 7호 쿨로즈 시럽, 여린 자주빛 시럽이 포근하게 맴도는 미지근 애쉬 모브 컬러인데 분위기 있는 느낌을 주는 mauve가 섞인 느낌이라서 되게 예쁘고 오묘한 쿨지근 컬러입니다. cool tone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9호 Warm Rose 시럽. 갓 핀 장미 꽃잎을 시럽에 담근 듯한 부드러운 rose 베이지 컬러인데 입술색이랑 조금 비슷하면서 살짝 더 진해진 MLBB 느낌의 컬러예요. 가을 mute, 여름 mute 분들께 추천드리는 컬러입니다. 8호 Grape 시럽. 탐스러운 포도에 농축된 과즙이 시럽처럼 어우러진 우아한 grape mauve 컬러인데 여름 mute 분들께 추천드리고 cool rose 시럽보다 살짝 더 연하고 조금 더 neutral한데 베리 시럽과 함께 저의 two pick인 컬러예요. 10호 베리 시럽. 제 one pick 컬러인데 잘 익은 베리에 시럽을 더한 듯이 생기 넘치는 bright 핑크 컬러거든요. 여름 light, 여름 bright 분들께 추천드리는 컬러인데 핑잘본 분들이 바르기에도 너무 예쁘고 바르면 살짝 더 붉어져서 안착되고 나면 더더 생기 있는 느낌으로 선명하게 예쁜 neutral 핑크 컬러라서 제 one pick 컬러예요. 1호 밀크티 시럽. 고소한 우유에 달콤한 시럽을 녹인 creamy nudie 베이지 컬러예요. 2호 살구 시럽. 햇살을 머금은 살구가 시럽처럼 녹아든 따스한 peach 오렌지 컬러예요. 3호 peach 시럽. 싱그러운 복숭아의 달콤함이 시럽처럼 퍼지는 사랑스러운 coral peach 컬러입니다. 5호 사과 시럽. 사과의 맑고 은은한 단맛이 시럽처럼 스며든 따뜻한 red 컬러예요. 6호 plum 시럽. 자주 보랏빛 과즙이 시럽에 퍼진 듯한 차분한 plum 컬러예요. 자, 여러분 이렇게 제가 입술 발색 5가지 컬러 보여드렸는데 제가 보여드린 컬러들은 딱 제가 뽑은 너무 예쁜 느좋 컬러들이니까 올영 홈페이지 가서도 자세하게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중요한 거! 올영에서 4월 19일에 오특을 한다고 합니다. 원래 정가 16,000원인데 4월 19일 딱 하루만 30%나 할인해서 무려 11,200원에 데려가실 수 있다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제가 더보기란에 링크랑 기재해 둘 거니까 궁금하신 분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더보기란 꼭 확인 부탁드릴게요.
지속력 좋은 립 필요하신 분들 이거 꼭 구경하러 가보시고.
오늘도 제 영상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보고 싶으신 영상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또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요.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